안녕하세요, 마이린입니다. 지금 12시가 넘었는데요. 제가 오늘 외교부 탐방에 갔다 왔는데 갔다 오니까 피곤해서 낮잠을 잤어요. 낮잠을 자니까 이 늦은 시간까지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제가 지금 책상에 앉았는데요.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책상에 앉았습니다. 제가 최근에 밤 12시에 엄마몰래 카톡하기를 했었는데요. 그중에 한 분이 제가 내일 모레 촬영 때문에 만나요. 그분이 저에게 전화를 주셨는데 저에게 수제 액괴를 주시겠대요. 근데 그렇게 수제 액괴를 받는다고 하니까 조금 부담스럽고 그렇더라고요. 원래 뭔가 받는 게 있으면은 주는 게 뭔가 좋잖아요. 그래서 수제 액괴를 만들어서 제가 받을 때 또 그분에게 드리려고 합니다. 엄마가 제가 액괴를 만들 때 도와주면 좋은데요. 제가 액괴를 만들 때 엄마 옆에 있으면은 잔소리를 해요. 왜 이렇게 만드냐고. 위험하긴 하지만 제가 실패할 수도 있어서 그래도 엄마 잔소리를 안 들으니까 좋은 것 같네요. 다양한 준비물을 준비했는데요. 섞을 통, 섞을 숟가락을, 물풀, 바디 로션, 치제몬, 물. 이건 엄마 건데 이 안에 내용물이 거의 안 보여요. 그래서 엄마가 모를 때 조금 쓰면은 엄마가 여러분, 진짜 힘드네요. 아니, 제가 힘이 약한 건가? 아이고야. 이제 물도 하나도 없고 다 섞인 것 같아요. 이제 여기다가 이 바디로션을 섞어줄게요. 어느 정도 넣어주면 될까요? 꾹 해서 한번 두 번 넣어주고 해보겠습니다. 힘드네요. 힘들어. 아이고야. 통이 돌아가네. 팔 아파. 우차, 우차, 우차. 얘 계속 이렇게 자꾸 하니까 손이 아프네, 좀. 지금은 굉장히 느낌이 좋아 보이는데 탱글탱글하죠? 탱글탱글탱글. 지금 가지고 놀아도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한번 여기서 간단히 만져볼까요? 랩이 되는지 볼까요? 오, 되네요. 지금 랩은 약간 생크림 슬라임 같은 그런 느낌으로 랩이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손에 약간 물기가 묻네요. 열심히 섞어주겠습니다. 분노의 섞기 아니에요? 분노의 섞기? 이제 어느 정도 거의 다 섞인 것 같긴 한데 여러분 색깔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살구색 같은 느낌이에요. 살구색. 아, 진짜 엄청 힘드네요. 근데 느낌이 저는 지금이 딱 좋은 것 같아요. 소리도 정말 좋고 느낌도 정말 좋아요. 이게 랩도 이렇게 정말 잘 되고요. 이렇게 랩도 잘 되니까 바풍도 잘 될 것 같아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책상에 먼지가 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이 쇠액괴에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이제 나중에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분한테 드리고 저도 좀 빌려서 가지고 놀고 그러면 좋겠죠? 이게 향기도 되게 좋아요. 엄마 거를 넣어서 그런지 확실히 좋네. 마이린표 쫀탱 액괴가 되겠네요. 쫀탱 액괴. 진짜 완전 탱글탱글하죠. 보기에도 봐봐요. 탱글탱글하고 또 쫀득쫀득하고 저는 진짜 마음에 드네요. 제가 오늘 정말 오랜만에 액괴를 만들어 봤는데요. 오늘 액괴가 정말 느낌이 좋은 액괴로 만들어져서 정말 다행이고요. 액괴를 만들 수 있는 초간단 액괴 만들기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 오, 색깔도 이쁘고 저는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안녕!